워크, 유즈맵, 신맵들 다 이제 하고 있어. 어서 오십시오. 음, 첫 번째 문제 출제자는 누구지? 어, 보라님. 보라님이 생각한, 어, 그 답을 정해두시고, 그리고 저희가 그 질문하면 됩니다. 스무고개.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 보시면 그 뭐지 질문 나와요. 똑같은 거 하지 마세요. 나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자, 고고 뭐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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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무, 됐다. 가자. 자, 먼저 하겠습니다. 그것은 사람, 아니, 인물입니까? 뭐야, 아니요? 여러분들, 인물아니야? 인물아니야? 여기 나왔지, 여러분들? 인물아니야, 여러분들? 인물X, 아닙니다. 아, 인물 아닙니다. 그 다음 질문 뭐지? 일단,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람 아니고. 뭐야? 살아있는 생물이, 뭐야? 아니라고? 살아있는, 어, 생물이 아니고. 그럼 사물인데? 사물이라니. 그렇구만. 질문 안한 사람들. 하세요. 아. 해봐, 한번. 그것은 먹을 수 있습니까? 어. 이런것도 궁금하지? Okay. 맞지? 들어가 들어가서 들어가서 어 오셔가지고 <laughs> 질문하세요 빨리 그것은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먹을 수 없고 먹을 수 없는 없다 뭐지? 연필? I'll take care of 뭐야 하고 있어 지금 질문 안 하세요? I'll take care of it. I'll check it out. 뭔 말이야? I'll check it out. 포기했다고? 뭐뭐지 뭐, 뭐라 했는데? I'll take care of it. 아니 뭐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 잠깐만님들 아니 뭐뭐뭐뭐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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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알줄 없는 건가? 그것은 나무로 만든 건가요? 예. 어. 예. 나무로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들. 나무도 있, 아, 나무도 있다고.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는데 나무도 있다고. 어. 그래? 나무로 만든 거라. 아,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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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어? 그것은 크기가 큰가요? 잠깐만. 크기가 큰데, 나무로 만든 것도 있다. 아, 여러분들, 나무로 생각하면 안 돼요. 나, 나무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것도 있다는 뜻이에요. 아야. 공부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나무로 만든 것도 있다. 질문. 옷장에 옷, 옷을 넣을 수 있는 건가요? 그만. 사람이 그걸 탈수 있는 건가요? 어, 뭐야, 탈수 있대. 탈수 있다는 데 여러분들. 안녕, 아 처음 봄아이반훈방학다 안녕하세요. I'll check it out. 하고할게 없는데 추천해주는 워크 워크 요즘에 엑스여 t out. I'll check it 여 u t I'll check it out. I'll check it out. I'll c h e 는데 it out. I'll check it out. I'll check it out. I'll 열 번째 점이다. 엑스웨어로 좋습니다. 어, 맞지? 그리고 혹시 친구한테 그 뭐지? 쉴드 오브 인비저빌리티, 쉴드 오브 인비저빌리티. 이거 퀘스트 할때 혹시 친구가 그걸 술 몇시 먹는지 보세요. 한번. 어. 그것을 아마 이정민에게 양보한다. 그건 진짜 친구예요. 평생 가세요. 뭐, 그거 먹어도 그냥 친, 친구지 맞지? 이동수단이라고 잠깐만, 이동수단인가요? 잠깐만, 이동수단이라고 뭐야? 사람이 많은 것이겠지. 음. 이동수단이다. 말이 끌수 있... 아, 마차를 생각했구나. 마차를 근데 마차 아니고, 음, I'll check it out. I'll take care. Sounds good. I'll check it out. I'll take c a r 이 I'll 사람이 탈수 있고 이동수단이라고 어.. 그러면은 혹시 그것은 혹시 바퀴가 달려 있나요? 어 아니요? 뭐야? 잠깐만. 어 김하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춘님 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나무 튼자동차인줄 알았는데 나무 자동차. 질문 다섯 개 맞네 여러분들. 조심. 여섯 개. 너 어, 하친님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할수 있는 사람, 할 사람. 나왜 감히 타츠 마켓를 괴롭혀? 이렇게 메, 메롱 <laughs> 귀여워요. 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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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 자, 롤롤, 여러분들 뭐야? 나무만 아니라 다른 것도 있다고. 어, 맞지? 나무로 만든 어? 아? 아. i 아, 그또이에요나나이 아기 아닌가, 여러분들? 그러면 혼자 탈수 있는 건가요? 아, 진짜로? 녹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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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어. 일단 그것은 사물이다. 그리고 그것은 크기가 크, 어, 크다. 그것은 사람이 탈수 있다. 그것은 이동 사이다. 혼자 탈수 있다. 바퀴는 달리지 않다. 말이 끌수 없다. 음 대충 이 정도로 요약해 볼수 있는데 이것은 누구나 질서. 어? 잠깐만. 잠깐만. 힌트? 진짜 비 힌트? 뭐 뭔데? 어? 뭐뭐 뭐, 뭐라 했지 방금? 안 보여, 뭐라 했는지. 못 보나 이거 설마? 아, 안 보이구나 이거. 아. 음, 잠깐만. 일단은 혼자 탈수 있고. 어, 잠깐만. 아, 알겠다. 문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저하나 할게, 하나만 할게요. 아, 아니, 저 노랑님만, 노랑님만 다. 질서를 유지해야 하고 하려고 합니다. 질서. 질서를 유지해야 하고 하겁니다. 질서를 유지해야 하고 질서, 질서. 어? 엘리베이터 나왔다. 엘리베이터. I'll take care of it. 아닌가? 아닌데. 아... 어? 잠만 왔네? 혼자 탈수 있고 그리고 이동선이 지 이동선 나왔지 사람이 그걸 탈수 있고 맞지? 그리고 크기가 크지 나무로 만든 걸 수도.. 그것도 있지 음.. 나무 엘베? 어 그럼 실수봐 실수 거기서 잠을 잘수 없나? 없아 제가 여러분들 은비까비에서 봤어요 여러분들 은비까비 옛날 저쪽에 거기서 제가 나무로 만든 그거 봤습니다 엘리베이터 어.. <laughs> 미안해요 소리 뭐야 배인가요? 크기가 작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크기가 작을 수도 있다 일단은 뭐지 일단 수목위인데 여기서 있는 것들다 있습니다 음 오케이 배가 왜 나오지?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아 잠깐만 배가 왜 나오지? 가요 <laughs> <laughs> 아, 재밌네 어... 왠지 지금 어... 가장 근접에 좀 가까운 답이 계단인 것 같은데 마지막 질문일 때, 오케이 사다리? 사다리 수도 있겠는데 혼자 탈수 있고 어? 잠깐만 아, 그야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나 하나 할 거, 고 있어. 목소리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계아 계단, 계단이었네 이거는. 아, 뭐야? 아, 계단이었어? 게, 계단이니까 여러분들? 이분이 쉴 자는 거야 이제? 뭐야? 끝났어 이제? 어, 님들. 계단 맞네, 여러분들. 어, 이분 나름 좋네 그래도 잘 맞추신다 이분들. 괜찮네. Uh, uh. 맞네 계단 맞네 여러분들 이거 이제 어 이제 그만 어 그만 재미있었어요 안녕 이거는 딱한 번만 하기 딱 좋아.